채팅 앱을 통해 남편 대신 임신시켜주면 삼억을 주겠다는 제안이 등장해 이용자들의 주의가 요구됩니다. 지난달 이십팔 일 온라인 커뮤니티에는 한 이용자 A씨가 신원미상의 상대와 주고받은 채팅 캡처를 공개했습니다. 상대방은 삼억 드립니다라는 닉네임을 사용하며 자신을 중개인이라고 소개하고 임신 능력을 잃은 남편을 둔 부인이 건강한 남성을 찾아 다음 세대를 낳고 싶어한다고 주장했습니다. 이어 유전질환 없고 건강한 사람을 우선으로 한다. 협의 후 계약금 일억, 임신 성공 시 이억 지급, 총 삼억이라고 제안했으며 면담은 단독 비밀 진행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수상함을 느낀 A씨가 제안을 받아들이면 캄보디아로 가는 것이냐고 묻자 상대방은 A씨가 속지 않을 것이라고 판단했는지 대화를 종료했습니다. A씨가 해당 사연을 올린 인터넷 게시글에는 신체 건강자를 찾는 것을 보니 장기 매매 등 범죄로 이어질 수 있다, 신체검사 비용 요구 등 사기 수법일 가능성이 있다 등의 우려가 이어졌는데요. 실제로 일본에서 비슷한 사례가 있었습니다. 지난 십일월 일본 시모노세키에 거주하는 육십 대 남성 B씨는 소셜미디어에서 알게 된 여성으로부터 남편 문제로 임신할 수 없는데 남편 대신 임신시켜주면 사례금으로 오천이백만 엔, 한화 약 오억 원을 주겠다는 제안을 받았습니다. 이에 B씨가 수락하자 해당 여성은 변호사를 통해 계약을 체결하자며 보증금 명목으로 세 차례에 걸쳐 사십삼만 엔, 한화 약 사백만 원을 송금했지만 뒤늦게 사기인 것을 깨닫고 경찰에 신고했습니다. 이미 일본에서 동일한 대리부 사기 피해자가 발생한 만큼 A씨에게 온 삼억 제안 역시 사기의 가능성이 높은 것으로 보여지는 가운데 최근 논란이 되었던 캄보디아 납치 사건 역시 이런 고액 아르바이트 제안으로 시작되었다는 점을 잊지 말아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